오렌지 껍질로 만든 개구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은 이걸 만들기 위해서 이 연잎이 있어야 되겠고, 연잎 위에다가 이 개구리를 갖다 놓고 이 개구리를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로 가지고 이 정도로 이렇게 자릅니다. 잘라서 이동 도구로 이렇게 옮겨냅니다. 옮겼습니다. 옮겨놓고 컨트롤 D, 이 선택을 없애줘야 되겠지요. 컨트롤 D. 아주 간단하게. 다음에는 이거 오렌지 껍질을 가져갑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 색상이 너무 안 맞습니다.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하고 색상이 같도록 이미지 조정 레벨로 이 오른쪽을 왼쪽으로 보내면은 밝은 색이 됩니다. 이렇게 밝은 색을 만듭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요. 확인, 확인. 자, 이걸 크기를 잘 맞춰야 되는데, 우선 방향부터 좀 틀어 가지고 요렇게 틀어서 해주고 여기는 맞았고 여기 내리고 이렇게 놓고 여기는 높낮이가 너무 차이가 납니다. 이대로 두고 하겠습니다. 이 다각형 올가미를 가지고 적용을 하고, 우선 다각형 올가미를 가지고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내겠습니다. 앞부분 잘라내고 Delete 잘라내고 뒷부분도 컨트롤 D 하고 컨트롤 T를 하면은 자유변형이니까 뒷부분도 컨트롤 누르고 요렇게 당겨 봅니다. 대충 크기가 맞아야 되니까 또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확인. 이것도 한 이걸 퍼펫 뒤틀기로 해가지고 이 모양을 잡겠습니다. 편집 퍼펫 뒤틀기를 하면은 이렇게 선이 생겼지요.
여기를 고정핀으로 조금 당겨서 고정핀으로 놓고, 고정핀, 또 여기는 조금 뒤로 늘려 가지고 늘려서 고정핀으로 놓고, 이랬을 때 여기는 또 조금 밑으로 내려오고, 여기에 고정핀을 놓고 이걸 조금 더 올려주고 또 여기에 핀을 꽂아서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또 여기는 좀 더 붙입니다. 이렇게 좁게 붙이고, 이건 다시 또 위로 당깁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도 조금 당겨주면 좋으나? 이렇게 확인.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필요가 없으니까 지워버리겠습니다. 지우개로 이 부분은 지우겠습니다. 자, 다시 퍼펫 뒤틀기를 한번 더 해가지고 요걸 조금, 요 부분을 조금 아래쪽으로 당기겠습니다. 편집 퍼펫 뒤틀기 또 해가지고 요 부분을, 이건 다 붙들어 놓고, 여긴 다 붙들어 놓고 핀을 꽂아 놓고 이쪽만 당기겠습니다. 요렇게.
확인. 이렇게 하면 다 됐죠. 이제 이 부분이 조금 마음에 좀 덜 드는데 도장 도구로 가지고 자, 1과 2를 1도 같이 컨트롤 누르고 선택해 가지고 레이어 병합을 합니다. 레이어 병합을 하고 Alt를 누르고 이렇게 됩니다. Alt를 누르고 클릭해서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만듭니다. 붙임표가 없지요. 이렇게 놓고 뭐 더 이상 손볼 게 없네요. 만약에 색상이 너무 다르다든가 그럴 때는 이 도장 툴을 사용해도 되고, 만약 이 점을 없애고 싶으면은 도장 툴을 가지고 Alt 누르고 점 없는 부분을 이렇게 찍어서 여기 갖다 이렇게 막아주면 됩니다. 이러면 다 됐습니다. 아주 간단하지요. 다른데 이 개구리 만드는 강의를 보니까 너무 복잡해 가지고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해도 좋습니다. 이래서 보이는 레이어 병합을 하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